자, 안녕하세요, 최마태입니다.
안녕하세요, 혜지입니다.
자, 오늘은 내가 무슨 무슨 렌즈가 필요한 이유 이런 걸 찍었었지? 근데 아직 안 한 게 있더라고. 바로 16-35 렌즈가 필요한 이유를 안 했어. 오늘은 16-35 렌즈가 필요한 이유 세 가지에 대해서 한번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자, 일단 첫 번째, 16-35 렌즈는 광활한 최대 광각을 쓸 수 있어요.
응.
16mm를 쓸 수 있다는 게 최대 장점이에요. 이게 왜일까?
모르겠어.
그래. <laughs> 일단 우리가 보통 쓰는 렌즈가 24에서 70이죠. 그래서 16mm까지 화각을 쓸 수 있는 렌즈가 별로 없어요. 물론 35mm 기준입니다. 그래서 아주 넓은 광활한 광각의 사진을 담을 수 있다는 게 16-35의 최대 장점이에요.
음.
너 한번 여기 서볼래요? 여기 이렇게 너 이거 캐리어 그것처럼 해봐. 이렇게 하고 있어봐. <laughs> 하고 있어봐.
1번으로 따라가겠습니다. <laughs> 막 이래.
엄청 가깝죠? 엄청 가까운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넓은 화각을 담을 수 있어요. 보여줄까? 맞지? 엄청나지? 이게 원래 24mm였다면 이랬을 거예요. 한번 서봐. 이 정도에서 찍었지? 다르지? 똑같은 위치에서 찍었거든? 이게 가장 큰 장점이에요. 왜냐? 이 광각단에서는 이 초점거리가 1mm 차이 나면 차이 날수록 엄청나게 큰 차이가 나요.
음.
솔직히 망원단에서 70이나 70이나 거기서 거든? 근데 16이랑 17은 달라요. 이렇게 최대 광각을 찍을 수 있다는 게 최대 장점입니다. 그래서 엄청 광활한 풍경이나 특이한 인물 사진을 찍을 수도 있어요. 이게 16-35 렌즈의 큰 장점이에요.
음.
그리고 두 번째로는 사실상 표준 줌처럼 쓸 수 있어요. 제가 언제나 말했 2470 렌즈가 표준 줌이라고 했죠. 그런데 저는 2470보다는 16-35를 많이 씁니다.
아.
더 표준 줌스럽거든. 왜냐?
음.
일단 2470은 극적인 표현이 불가능해요. 왜냐면은 2470에다가 조리개가 f2.8이다 보니까 극적인 심도 표현도 불가능하고 너무 좀 약간 극적이게 망원도 안 되고 극적인 광각도 안 돼서 약간 애매하거든요.
네.
그런데 16-35는 극적인 광각 표현이 가능하기 때문에 좋죠. 그게 게다가 35mm라면 황금 화각이야. 솔직히 35mm는 다른 렌즈도 많아요. 엄청 선호하는 화각이기도 해. 35mm로 인물로 많이 찍거든. 그래서 16-35로는 16mm의 엄청 강한 광각과 35mm의 인물 둘 다 찍을 수 있다는 거죠. 그거 가만히 있어. 봐봐요. 봐봐. 35mm 인물 사진이지. 16mm. 완전 다르지.
되게 신기하네.
완전 다르지. 그래서 이 인물과 풍경 모두를 아우를 수 있어가지고 굉장히 더 표준줌스럽게 찍을 수 있어요. 그래서 여행용으로도 16-35 렌즈를 많이 씁니다.
아.
그리고 세 번째는 사실상 이게 전천후 렌즈라는 거예요. 그 어떤 상황에서도 전천후.
전투요? 전천후?
그리고 특히 영상에서도 많이 써요. 왜냐, 일단 광각단을 많이 쓰죠. 그래서 광각에서는 손을 이렇게 많이 떨더라도 티가 약간 안 나고, 그리고 35mm랑 같이 쓸 수 있어가지고 렌즈를 갈아 끼우지 않더라도 아웃 포커싱 되는 인물을 또 찍을 수 있고, 그리고 아주 넓은 광각도 찍을 수 있어가지고 그냥 전천후로 사용이 가능한데, 이 렌즈를 쓰는 좀 유명한 여행 유튜버인 콜드 알아요 혹시?
어, 음,
영상 보면 알 거야. 그 사람도 이 캐논의 16-35 f2.8 3 렌즈를 써요.
어,
1DX에다가 그 렌즈 하나로 많이 쓴다고 하더라고. 그 정도로 활용성이 매우 높아요, 영상에서도 특히. 그리고 사진은 더할 나위 없죠. 특히 여행용 같은 경우에는 풍경을 많이 찍죠. 보통 여행 가서 인물보다 풍경을 많이 찍죠.
그쵸.
그럴 때 2470보다는 1635가 더 활용성이 높을 거예요. 16mm를 쓰다가 24mm를 쓰면 엄청 답답해. 그걸 써본 사람 많아. 약간 술을 한 번만 먹은 사람은 없다 이런 식이지.
나처럼?
<laughs> 그렇지.
그렇구나.
술을 안 먹은 사람은 있지만 한 번만 먹은 사람은 없다. 약간 이런 식이야. 16mm도 안 쓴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쓴 사람은 없다 이런 식인 거지.
근데 아까 사진 보니까 좀 약간 놀랬어.
근데 이런 생각할 수 있어. 1124나 124 렌즈가 있잖아.
네.
그거는 16mm보다 더 넓지. 16 이하니까. 걔들은 단점이 뭔지 알아? 35mm를 못 쓰잖아. 그래서 아웃 포커싱 되는 인물 사진을 얻기가 힘듭니다. 그리고 그 렌즈들은 다 조리개가 4예요. 그런데 1635는 f2.8인데 35mm f2.8이면 아웃 포커싱을 충분히 내거든? 그러면서도 16mm의 광활한 풍경을 찍을 수 있는 렌즈는 이 렌즈밖에 없다. 그래서 이 렌즈가 많이 팔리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렌즈를 제일 좋아합니다.
어,
그 어떤 렌즈보다 이 렌즈 군을 제일 좋아해요. 아, 한번 찍어볼게요. 35mm, 16mm, 35mm, 해제스, 16mm. 이렇게 둘 다 아주 호환성 있게 쓸 수 있다는 거예요. 결국 전천후 렌즈다 이게. 그래서 저는 1635 렌즈를 이런 분들에게 추천해요. 2470 렌즈를 사긴 사야 돼요. 어차피 표준줌 렌즈는 하나씩 있어야 되거든. 그런데 인물 사진의 비중보다 풍경 사진이 비중이 높다 거나 나는 풍경과 인물 모두가 어울리는 사진을 찍고 싶다면 1635 렌즈를 사시는 게 더 이득일 수 있다는 거죠. 사실 2470은 개득이죠. 계륵 렌즈군이라고 해요. 근데 1635는 계륵 렌즈라고 안 불리는 이유가 있다고. 자, 오늘은 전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아직도 모르죠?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뿅!
안녕! 뿅!